야, 대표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한데 앞에도 이제 살짝 언급을 하셨는데, 자, 이렇게 보면 지금 이제 샤인머스켓 열풍은 그래도 이제 좀 식었다고는 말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사람들이 지금 관심이 많잖아요.
네. 네네. 네. 음, 네네.
그래서 요즘에 청년 농업인이다, 또 아니면 또 뭐 그 아들, 그러니까 그 부자지간, 그죠?
음, 음, 네네.
또 뭐 내려오셔가지고 이제 부모님 물려받고 하시는 분도 있고 한데, 특히 요거는 이제 초생재배잖아요.
음,
초생재배.
네네네네.
그래가지고 혹시 이제 뭐 좀 여쭤보는데, 요 특히 이제 초생재배 하시면서 또 뭐 갈등 이런 거는 생각보다 일이 좀 갈등 좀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네. 음, 네, 많아요.
그런 갈등하고 아까도 이제 살짝 언급하셨지만 여기 또 주변에 이제 농가분들도 계시잖아요.
네네.
처음에 이제 뭐 이게 이제 솔직히 이제 이게 풀재배잖아요. 초생재배 하시면서 주변에서 또 뭐 이렇게 한마디씩 하고 지나가고 그런 건 없으셨는지 궁금합니다.
네네. 음, 음. 근데 초생재배 처음에 했을 때
예.
주변에서 찬성하시는 분이 단 한 분도 없었어요. 네, 다 반대를 했고, 이제 저희 장모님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장모님하고 같이 이제 농사를 짓진 않지만 주변 분들한테서 이제 듣는 이야기도 많고, 사위가 풀 키운다.
아, 예. 아, 그러구나. 예, 예. <laughs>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되게 좀 못마땅해 하셨죠. 그 풀 키우면 안 된다더라, 나무가 안 자란다더라, 뭐 그런 수재가 떨어진다, 뭐 이런 말씀도 많이 하시고.
아, 아. 왜냐면 주변에 그런 분들이 많이 없었으니까, 더군다나, 그죠?
네. 처음이에요. 거의 봉산 전체에서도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또 지나가시는 동네 분들도 일하고 있으면 일부러 들으라고, 귀농해서 농사 짓는다더니 풀만 잔뜩 키우고 있다고 저래갖고 농사가 되겠냐, 저희들 들으라고 막 이렇게 이야기하고 가시고 그런 분들도 많이 계셨죠.
예, 예. <laughs> 아, 아, 아. 그런 거 심적으로 좀 뭐 극복을 어떻게 하셨어요?
처음에는 이제 많이 이제 힘들고 그런 이야기 들을 때마다 저희들도 처음 경험하는 거니까 많이 힘들었는데, 이제 1년차, 2년차 지나갈수록 오히려 그런 효과들을 저희가 이제 느끼니까, 그리고 주변에서도 이제 농사가 이제 어느 정도 성과를 내고 하니까 자연스럽게 그런 부분들은 없어지고, 오히려 이제 초생 재배를 이제 제 사이트를 보고 궁금해서 뭐 타 지역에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와서 보고 가시고, 뭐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렇게 조언을 좀 구하시고 그렇게 하셔서 오히려 지금은 굉장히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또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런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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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어, 아, 예, 예. 그러시요. 아, 오히려 그냥 자연스럽게 이제 이렇게 뭐 수출도 하고 농사를 잘 짓고 하시니까 오히려 이제 많이 물어보신단 말이에요, 역으로 주변 분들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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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뭐 아까 뭐 사이트 이런 거 하셨는데 뭐 홈페이지나 뭐 이렇게 하시는 게 있으세요? 지금 운영하시는 게?
지금 인스타에서 네, 행복팜으로 활동하고 있어요.
아, 인스타. 아, 그럼 인스타에서 행복팜이라고 검색하면 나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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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야, 그 대표님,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소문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아시는 분들도 아시잖아요.
네, 네,
뭐 이제 인스타가 보고 뭐 타 지역에서도 오시는 분, 그죠?
네, 네,
또 뭐 작목은 달라도 뭐 고추 농사 지으신 분, 뭐 다른 기타 분들, 그죠?
네, 네, 네,
또 포도 농가들 오시고 이렇게 하면 이 현장에 오셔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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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장 많은 질문이 어떤 것들이 좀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포도 농사 지으시는 분들은 이게 이제 가을에 비가 이제 멀칭 없이 그대로 비가 떨어지니까 열과가 나지 않나 이런 걱정 많이 하시는데, 사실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비가 와도 장기간 머금고 있는 게 아니라 거의 뭐 토양에 다 흡수되다시피 들어가 버리니까, 오히려 멀칭을 하면 그 안에 습이 많이 차가지고 물기가 오래 있어서 이게 또 열과가 날 가능성이 있는데 전혀 열과 문제는 없고요.
예. 네. 네. 열과. 아. 예. 네. 예, 예. 음.
밭 전체로 봤을 때도.
음. 요게 중간에 죄송합니다. 이게 지금 보자. 노지, 소위 말하는 이제 가둬가지고 하는, 아, 노지는 아니다.
예, 깡마구리지, 깡마구리. 예, 예, 예.
지금 보자.
네네네.
예, 예. 그래서, 예.
예, 그런 게 있고, 또 이제 뭐 탄저나 노균 아니면 다른 이제 병해충의 피해는 더 많지는 않냐, 예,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오히려 이제 다른 잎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른 농가에 비해서 뭐 응애나 이런 게 전혀 없거든요.
아, 병해충. 자세히 한번 보도록. 네.
밭 전체로 봤을 때 잘 관리가 되고 있고, 그래서 뭐 다른 병해충에 더 많이 노출된다든지 피해를 많이 본다든지 그런 문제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음, 예.
오히려 이제 그 응애 같은 경우에도 뭐 걱정을 많이 하고 뭐 진드물 이런 걱정도 많이 하시는데, 오히려 풀 속에 이제 벌레들이 있는 상태로 이게 그 시기를 넘기다 보니까 오히려 포도 알로 넘어와서 피해를 주는 경우는 좀 없는 것 같아요.
어, 네. 예. 아, 그래요?
네네. 네.
그렇구나. 아, 대표님 오늘도 이렇게 또 바쁘신데 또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자, 마지막으로 또 이제 제가 뭐 구독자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요 영상을 이제 궁금해서 이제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laughs> 네. 네. 네.
보실 이제 분들이 있을 건데 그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꼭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좀 한 말씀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네. 네. 오늘은 이제 초생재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 초생재배를 이제 처음 시작하려고 마음을 먹으셨을 때, 이제 초생재배를 하면 일반 멀칭재배하고 비교했을 때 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예, 예. 예, 예.
이게 더 쉽나? 멀칭에 비해서 초생재배가 더 쉬운가?
아,
이제 이렇게 접근하기보다는 초생재배도 나름대로 이제 불편한 점은 많거든요.
예, 예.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네네.
그래서 이제 뭐 초생재배하고 멀칭하고 비교했을 때 어떤 작업이 더 손쉬운가, 그런 위주로 접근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내가 이제 농사 짓는 이 땅을 더 좋게 만들 수 있을까, 그런 방법으로 접근을 하시면 오히려 좀 실패가 덜하지 않을까, 조금 수고스러운 작업도 하는데 크게 불만 없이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음, 네. 결국은 이제 땅 관리, 토양 관리가 중요하다. 이렇게 받아들여도 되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제가 볼 때는 그게 가장 큰 장점이었으니까요.
아, 예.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또 귀한 시간 내주셨고, 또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그 대표님, 저희 제 채널 그 마지막 인사가 있는데, 제가 구독과 좋아요는 동서남북TV입니다 하면 빠이 한 번만 해주셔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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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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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네. <laughs>
<laughs> 자, 구독과 좋아요는 동서남북TV입니다.
바이.
빠이.
바이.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예.